오셨다! 어서 오십시오. 자, 파랭리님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일격스커. 야, 특화 몰빵 천육백팔십오. 품질도 좋을 것 같은데? 천사백팔십이고 지금 무기는 이십이. 야, 이거 구십구 품질 실화냐? <laughs> 품질 구십구입니다. 자, 그리고 예정. 예정 좋아요. 어차피 스트라이커는 치적이 부족해가지고 예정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삼 엘 사 셋, 그리고 장갑 이십 강, 십팔 강, 그리고 십팔 강, 어깨 십구 강, 그리고 머리 십구 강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보석 볼게요. 보석. 근데 칠 레벨, 칠 레벨, 칠 레벨, 칠 레벨. 여러분 품질 보이세요? 아니, 품질이, 아, 구십오 품질, 그리고 칠 레벨, 칠 레벨, 구십육 품질, 구십 품질에 칠 레벨, 칠 레벨, 네오격이 칠 레벨, 칠 레벨이에요. 그리고 방청격 칠 레벨, 칠 레벨, 백 퍼센트. 세팅 끝판왕인데? 자, 보시면은 원한, 슈차, 기습의 대가, 바리케이트, 일격필사 이렇게 되어 계십니다. 조금 발이 좀 의아하네요. 바리케이트가 들어가신 거 보면 아마 네오격에 들어가 계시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카드는 치적, 그리고 남바절 들어가 계시고 tripod까지 잠깐 좀 확인하고 갈게요. 보시면은 사 레벨, 사 레벨, 그리고 내면각은 어차피 이동기죠. 야, 이것도 사 레벨, 사 레벨, 사 레벨, 격호각 사 레벨, 사 레벨, 그리고 번축, 빠준, 치명적인 공격 어차피 쓸모 괜찮고, 약포, 정의로운 빛, 그리고 남다른 격 사사오, 오 레벨, 오 레벨, 오 레벨, 오 레벨, 오 레벨. <laughs> 세팅 완벽해. 음. 오케이. 나이미빠 실패. 제발 엉덩이 좀. 오케이, 좋아요. 아이고, 조니, 아, 조니님 오늘 방송하셨어. 호팅 고마워요, 조니님. 뭐 그 병원 잘 다녀오셨나? 괜찮으세요, 조니님? 아, 호팅 감사합니다. 음. 야, 이천삼백 명. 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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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세요. 지금 딜대결 중이고요. 예, 조니님 팬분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조니님 팬분들에게 좋은 영상이 하나 오늘 올라갈 거예요. 예전에 강화한 영상이 하나 있는데 그거 편집했거든. 음. 오케이. 와, 조니님 대박이네. 오케이. 찍고. 아, 제발 이러지 마. 아, 씨. 야, 씨. 근데 스트라이커도 같이 달리는 거 봐. 음. 스트라이커도 백 잡아야 되거든.
음, 오케이. 찍고, 오케이, 좋아요. 어서오세요. 조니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음, 야, 오케이. 음, 음. 끝장은 난이도가 차이가 맞기 훨씬 좋아서. 에이. 자, 과연. 아유, 어서오세요. 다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다들 환영해요. 자, 보자, 보자. 어, 근데 진짜 빠르다. 음. 그렇지. 서머너 때보다 빠르면 진 거일 수도 있지. 오십삼. 음, 음, 감사합니다. 아, 분전들 감사합니다. 구성기 초기화. 야, 너 어디가? 이건 아니야. 야, 저기요, 저기. 여러분, 오른쪽 돌아서 올라가세요, 그냥. 올라가시면 게 좀 차라리 나을 거야. 아, 이거는 아쉽다. 음, 여기. 오호, 올라가고. 솔직히 이거 여태까지는 좀 아쉬운 건 없거든요? 음. 음. 어우, 야, 카운터 감사합니다. 백어택 또 들어갔고. 딜 다 들어갔고. 오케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시청자분들 너무 뭐라 하지 말아요. 음, 저분들 그냥 가만히 도와주러 오신 거라서. 그러니까 이번에 다 잘 들어가고 있어. 카운터까지 다 쳐주셔가지고. 아, 잠깐만, 잡히셨는데? 딜하지 말자. 오케이.
아, 음, 어부로 한 번 빼고 잘 물려서 괜찮아요. 음, 음. 지금 딜 잘 넣어, 딜, 딜 실수 없었어. 음. 그러니까 자리가 좋아서 그런 건데 백 잡기는 진짜 좋아요. 예. 음, 오십이. 와. 음, 파랭이님 가도록 할게요. 파랭이님. 자, 가시죠. 그러니까 완전히 세다는 게, 그, 여러분 이게, 그러니까 딜 증가적인 부분을 얘기를, 일단은 이거부터 할게요. 네, 이거부터 집중해서 가도록 할게요. 육사면은 블레이드한테 좋아요. 오, 감사합니다. 음. 좋아요. 음, 오, 바로 또 올라간다. 에이. 아, 잠깐만. 떡강정님, 그, 그, 저희 딜대결 방이라, 그, 딜하시면 안 되거든요. <laughs> 방송 중이라, 음. 아니, 그, 음. 때문에. 일단은, 일단 잡죠? 음. 음. 잡는 게 더 빠르니까. 음. 잘못 오신 것 같아요. 음. 여기, 어디 봅시다. 아니, <laughs> 잡자고 하는데 아예 가버, 가버리셨네, 지금. 좀 다시 할게요. 딜 많이 약해졌나요? 네, 많이 약해졌습니다. 네, 진짜 누가 봐도 약해졌다 할 정도로 약해졌. <laughs> 예전에 비해서. 음, 버서크랑 딜 대결 안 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근데 왜 아직도 안 죽어?
음. 이게 원래 잘, 뭐, 그렇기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음. 그러니까, 그, 생각하는 게 그거잖아. 너, 그, 체방을 생각하면은 좀 심한 거고, 체방 이런 거 다 무시하면은 괜찮다고도 생각을 들고, 아? 음. 창술이랑 딜대결 아직 안 했습니다. 이거 다시 한번 갈게요. 그 파링리님. 음. 오십육. <laughs> 너무 잘 살, 우리 공대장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음, 앞으로 믿고 따라야겠어. 백 어택 들어갔고, 야, 오케이, 백 어택. 음. 야, 이거 뱀은 왜 여기 있어가지고 지금. 음, 아, 챙긴다. 음, 백 어택은 안 되고요. <laughs> 음, 별 패턴 나도 들은 거라. 음, 음, 들은 거라 혹시 아시면 좋으실까봐. 좋아요. 아, 야, 좀, 에이, 그냥 생으로 넣었다고 생각하자. 어, 잡기. 백 어택? 이렇게 들어갔어요. 아, 이 안에, 얘는, 와, 진짜 콤보 너무하네, 진짜. 음. 버스트 딜 비교해 생각해봤거든요. 너무 안 좋아. 그 보석까지 계산해봤는데 최악이에요. 아, 최악까지는 아닌데, 음, 여전히 별로다. 거의 이번 판 딜 너무 잘했거든?
아, 요게 여기서 이렇게 되나? 음. 어우, 카운터 너무 좋고. 백 어택. 와, 빡시게 했다. 여러분 건설은 했나요? 네, 건설했습니다. 음, 결과가 음, 일단은 요거 좀 볼게요. 일단은 자, 이 분 사십사 초. 아, 근데 이거 <laughs> 이렇게 내가 빨리 잡을 리가 없거든. 어? 아, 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어, 이, 어? 어, 잠깐만. 근데 내가 이번에 거의 안 쉬고 딜했어. 한 번만 더 가시죠, 파랭님. 너무 좋고. 아니, 지배 세트가 좋아서. 지금 파랭이님 참고로 지금 예정 이 셋 갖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거, 이거 아마 그거로 바꿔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지배로. 어우, 야, 감사합니다. 아예. 그러니까 내가, 내가 상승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야, 넌, 아, 이거 한 대만 맞고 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이, 딜타임. 야, Back attack? Back attack? 음. 음. 피해주고. 아, 음. 그리고 스커님이 카운터를 잘 쳐주셔가지고.
야, 넌 그래도 무슨 그 때린 게 어디야? 백어택 아니라도 때린 게 어디니까. 여긴가? 어우, 카운터 감사합니다. 딜도 너무 잘 넣었어. 딜도 잘 넣었다. 음. <laughs> 여러분 너무 싸우지 마. 아니 저기요. 아, 여러분 그거 맞아 싸우지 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음. 오십삼. 아, 잠깐만. 일격 스코어가 안 딜 넣기가 조금 힘들다는 점? 백 잡기가 정말 힘들어요. 어, 그래서 그래.